여러분, 모든 아름다운 것은 다듬어지면서 만들어지기 마련이에요. 아름다운 건 절대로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아름다운 교회 이름 붙인다고 아름다운 교회가 아닙니다. 다듬어야 되는 거예요. 첫 번째가 뭐라고 했죠? 첫 번째, 못 본 체 하지 마라. 적극적으로 참여해라. 못 본 체 하지 말고. 두 번째 뭡니까? 내게 주신 독특성 있지 않니? 그러면 독특성 가지고 자기 위치 지켜라. 내게 주신 개성 있지 않니? 그거 가지고 자기 위치 지켜라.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? 너 살다 보면 남의 약점을 보게 될 거야. 그러면 이때다 하고 덤벼들지 말고 그 사람의 약점을 품어주고 안아주고 같이 눈물 흘릴 수 있을 때 그때야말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아, 하나님께서 신명기 22장을 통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삶의 지혜, 그리고 교회를 향한 원리, 그리고 내 삶 가운데 시선을 넓히고 가치관과 세계관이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. 이런 모습으로 바뀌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읽고 오늘 주님과 함께 변화를 맛보는 첫 번째 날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